남아공 감독이 말했습니다. 한국은 우리가 이길 수 있는 팀. 첫승 제물이라는 뉘앙스죠. 근데 멕시코 아기레 감독 역시 자신감 가득. 조 일 위 목표다. 상대 분석만 끝나면 된다. 유럽 피오 팀만 정해지면 바로 전략 들어가겠다는 태도입니다. 한국을 두려워한다기보단 그냥 변수가 있는 팀 정도로 보는 느낌. 사실 기록만 보면 이해가 됩니다. 한국은 멕시코 상대로 역대 사 승 삼 무 팔 패, 월드컵에서도 두 번 모두 패배. 최근 A매치도 이 대 이 무승부로 끝났죠. 남아공도 아프리카 예선 일 위, 네이션스컵 사 강. 자국 리그 위주라지만 조직력과 피지컬은 확실합니다. 그래서 둘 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멕시코전은 어렵다. 한국은 해볼 만하다. 결국 핵심은 하나, 한국은 꿀조 평가지만 별표 별표 세계는 한국을 쉬운 상대 혹은 홍명보 리스크 팀으로 본다. 별표 별표. 전력은 A급인데 운영이 문제라는 여론. 이걸 깨야 합니다. 한국, 정말 제물이 될까요? 아니면 비웃음을 뒤집을까요? 여러분 생각은?